오늘 영상은 시월 팔일 새벽에 열리는 중국과 베트남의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예선 경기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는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팀과 축구 정말 못하는 이웃인 중국 간에 약간은 호기심이 생기는 그들만의 경기지만 중국과 베트남 사람들에게는 축구 경기 이상의 의미가 있는 시합입니다. 시월 팔일 새벽 두 시 중국과 베트남의 월드컵 아시아 예선 B조 세 번째 경기가 열립니다. 중국의 홈그라운드 경기지만 중국 정부의 엄격한 코로나 방역 대책 때문에 자국에서 개최하지 못하고 중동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열리는데요. 중국은 그동안 이길 수 있다고 자신하던 호주에 영 대 삼으로 패했고 최소한 비기자고 했던 일본전에서도 영 대 일로 패해서 현재 종합전적 이 패로 같은 이 패를 당했지만 한 골을 넣은 베트남에 밀려서 B조 최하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번 월드컵 예선을 위해서 자국 프로리그도 중단했고 팔월부터 카타르, 아랍에미레이트 등 중동의 베이스캠프를 차린 후에 예선전을 치르고 있습니다.
塔来到了本次西亚征战十二强赛的第 二个目的地阿联 酋沙迦。
앞에서 간단히 설명드렸지만 중국 정부의 엄격한 코로나 방역 조치로 중국을 방문하는 모든 외국인은 삼 주 이상 격리해야만 하는 조건이라 중국 축구협회는 차선책으로 중동의 베이스캠프를 설치하고 예선전 홈경기는 현재 카타르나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소화하고 있습니다.
沙 迦位于迪拜以 北二十五公里，是仅次于阿布扎比和迪 拜的阿联酋第三大酋长国。今年六月份，中国队将四十强预选赛后三个主场比赛放置在沙迦。两周时间内，中国队带着全胜的战绩从沙 迦回到国内。而这一次，球队在十 二强赛前的两场比赛得分 失利，并且未能打进一球。
중국 축구협회는 팔월 말부터 월드컵 예선전을 위해서 프로리그도 중단하고 전세기도 지원해줬고 여기에 이번 예선전에 출전할 국대 선수들 이외에 추가로 열 명이 넘는 예비 선수까지 총 마흔 명이 넘는 선수들로 대표팀을 구성해서 사십 일 넘게 중동에서
带着这样的失望的心情，李志飞和他的 妈妈球队 再次来到沙迦，用 一个月的 时间来备战和越南队以及稍 后的比赛。
我们期待 有一个月的时间，去让我 们的球员好好的调整， 然后再度过一个月的国际会，
합숙 훈련을 해오면서 이번 경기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번 예선전에 모든 걸 걸었다고 할 만큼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고 있지만 결과는 이전과 크게 다르지 않은 상황입니다.
这样非常非常 的辛苦。然后我希望能把球 员身体方面 上个台阶。
이렇게 보면 중국 축구협회가 중국 축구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중국 축구 기자들은 중국 축구 발전의 최대의 걸림돌은 중국 축구협회라고
然后另 外呢，我 希望在这一个 月当中，如果有 可能，我希望能够用一支比较强的球队。
池、 会议室以及酒店大堂。
이십여 년부터 비판하고 있습니다. 십사억 인구 중에서 축구 잘하는 열한 명을 뽑지 못하는 중국 축구협회 이야기는 나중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对我们 来说是一种挑 战吧，可能对你们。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도 중국과 이번 경기에 임하는 자세는 비슷합니다. 월드컵 예선을 위해서 구월 초 조기에 프로리그를 종료했고 부상당한 선수를 대신해서 유 이십이에서 다섯 명의 젊은 선수들을 국가대표팀에 차출해서 훈련 중이고 시월 일일 아랍에미레이트에 도착해서 시월 팔일 열리는 중국과의 예선 삼 차전을 현재 준비 중입니다.
그동안 베트남과 중국 국가대표팀의 전적을 보면 천구백구십칠 년 프랑스 월드컵 예선에서는 중국이 사 대 영, 이 대 영 두 차례 모두 승리했고요. 이천구 년과 이천십일 년 아시안컵 예선에서도 중국이 육 대 일 등 네 차례 경기 모두 승리했고 이천십이 년 중국과 베트남 간의 평가전에서도 삼 대 영으로 중국이 이겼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후 A 대표팀 간 경기는 없었고 이천십칠 년 히딩크 감독이 이끄는 중국 유 이십이 팀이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유 이십이에 영 대 이로 패하면서 당시 히딩크 감독이 중국 유 이십이 감독직에서 물러난 후 지금까지 중국과 베트남 국가대표 간 경기는 없었습니다. 호주 일본 경기와 마찬가지로 단순히 월드컵 예선 경기 중 한 경기에 불과한 중국과 베트남의 경기를 특히 중국이 중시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이야기는 이천십삼 년 유월 십오일 중국 합비에서 열린 태국과의 평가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당시 중국이 야심차게 중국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선임했던, 한때는 우리나라 국대 감독으로도 물망에 올랐던 스페인의 카마초 감독이 이끄는 중국 국가대표팀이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본선 진출에 실패한 후 아시안컵 예선을 준비하는 중 태국과의 평가전에서 일 대 오로 대패합니다. 태국전의 대패로 카마초 감독은 해임됐고 중국 내 언론과 중국 축구 전문가들은 다양한 의견을 쏟아냈는데요. 그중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에도 참가했던 우리나라로 치면 홍명보 감독쯤 되는 중국 국가대표 수비수인 판지이가 언론 인터뷰에서 동남아시아 약팀에게도 이렇게 지다간 나중에 베트남에게도 질 거고 캄보디아에도 지고 그러다가는 전 세계에서 중국이 이길 팀은 하나도 없게 된다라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발언 내용이 너무 세서 중국에서도 큰 이슈가 됐고 그때 그 영상 지금도 중국 온라인에 남아서 중국 축구 팬들의 성지순례 장소가 되었는데요. 아무튼 베트남에 진다는 건 중국 축구에 있어서는 더 이상 떨어질 수 없는 나락이라는 의미로 지난 십 년간 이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베트남 팀과 시월 팔일 경기를 합니다. 판지이의 인터뷰가 나온 이천십삼 년에는 중국 축구 역사에 큰 전환점이 된 또 한 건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요즘 뉴스에 자주 등장하는 헝다그룹이 소유한 프로축구팀인 광저우 헝다가 대한민국 에프씨 서울을 꺾고 이천십삼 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타이틀을 차지한 사건이었는데요. 국대에서는 죽을 수지만 프로축구에서는 막대한 자금을 동원한 중국 부동산 기업들이 프로축구팀을 인수해서 외국의 초일류 선수를 영입, 중국 프로축구 리그가 세계적으로 관심을 끌기 시작한 바로 그 해였습니다. 그로부터 육 년간 중국 프로축구팀들은 모기업으로부터 지원되는 천문학적인 자금으로 세계적인 축구선수를 영입해서 프로축구 리그를 운영해왔습니다.
중국 축구 팬들도 이런 프로축구 리그를 기반으로 중국 국가대표도 발전하리라 기대해왔지만 십 년도 안 돼서 헝다로 대표되는 중국 기업들이 운영난에 빠지기 시작하면서 프로축구에서 하나둘씩 철수하기 시작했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 두 번이나 우승했던 광저우 헝다는 올해 이천이십일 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예선에서 육천 육 패로 조기 탈락했습니다. 광저우 헝다 감독인 이태리 국대 출신의 칸나바로는 며칠 전 계약 해지했고, 광저우 헝다 축구팀은 현재 해체 혹은 광저우시에서 인수 대상 기업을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而且 我们这是我 们的职业，所以 这必须要做到这一点。
중국 축구 팬들은 그동안 광저우 헝다로 대표되는 정치 축구 세력들이 중국 축구를 망치고 있다고 비판해왔고, 국가대표팀에 귀화한 선수만 다섯 명이 넘지만 성적은 신통치 않습니다.
呃，同时又是代 表国家嘛，呃，我相信有之前 的呃四十比 赛的经验，包括我们也在 中国长时间的这种封闭，其实我 们呃大 家都能够适应。
그동안 중국 온라인에는 십사억 인구의 중국 국가대표팀 선수들은 브라질 태생 열한 명의 선수들로 구성될 거라는 비아냥도 나오고 있었습니다.
然后平时我们也会 呃有 坐在一起聊聊天 啊，然后也喝泡个茶呀，一起看看球赛什么的。
이런 상황에서 이번 베트남과의 경기에서 패한다면 중국 축구는 지난 십 년간의 노력이 물거품되는, 더구나 헝다로 대표되는 중국 경제발전 아이콘 기업의 몰락도 함께 연결된 상황이라 중국인들의 자긍심에 악영향을 끼치면서 중국 축구는 오랜 기간 침체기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겁니다.
为了更好地适应比赛开球 时间和当地 的天气、草坪，球队每天都是在户外进行训练。在此期间，中国队 进行了两场 内部对抗赛和一场与叙利亚队的热身赛。对外统一的表达都是球队 在向更好的方向 发展。大 家会 在和越南队比赛前，将体能 准备、心态以及技 战术都调整到一 个最佳状态。
한편 베트남 입장에서도 이번 경기는 희망 고문인 월드컵 본선 진출보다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차피 일본과 호주, 사우디가 경쟁하고 있는 상황에서 본선 진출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在呃 对下一阶段或者是下一 场比赛的呃准备 是是由教练来准备 的，所以说我们只是 按照计划 来啊，比如说像 今天可能有定位球训练，我们就准 备定位 球训练；可能明 天有比赛，我们就准备比赛，然后看一些录像， 或者是 有时候看一些 对手的录像啊，然后这个 就是我们平时在呃业务上的一些一些东西。
중국과 다른 스포츠 분야에서는 경쟁하기 힘들지만 박항서 감독 부임 이래 장적의 발전을 이룬 베트남 축구팀, 중국 축구의 전후 사정을 잘 파악하고 있는 베트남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가 중국을 이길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록 같은 사회주의 국가지만 사십 년 전에는 전쟁도 치렀고 더구나 자국의 영토를 기습 공격해서 빼앗은 후에 일반인들을 이주시켜서 관광지로 개발하고 남중국해가 자국의 영토라고 홍보하는 중국에 대해 뿌리 깊은 적개심에 이번 경기를 이기게 된다면 베트남 사람들에게는 축구 경기 승리 이상의 의미를 얻게 됩니다.
教练 对的要求就是 保持我这种呃反复高强度的这种往返能力吧，然后在这个基基础上，然 后把防守做好， 然后说 这两点，然后 再加上进攻上，希望能够在做好这两点的前提下，能够发挥出自己在进攻上一 些想法吧。
중국 언론들이 보도해온 이번 경기에 대한 기사를 보면 중국의 목표도 월드컵 본선 진출보다는 베트남전 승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인데요.
在沙迦的这段时间，对于所有关心球队的人来说，两连败后 球员们情绪的调整，以及教练团队在面对与越南队这场必须要获得胜利的比赛中，进攻端的演练的成果和阵容是否会有变化，是大家最为关心的问题。
呃，目前我觉得自己体能状态还不错吧。
중국의 홈그라운드 경기지만 중동에서 열려 중국 국가대표팀의 약점으로 그동안 지적되어 온 새가슴, 심적 부담이 적어진 것이 그나마 다행인데요. 반면 내년 베트남에서 열릴 예정인 이 차전에서 패하는 쪽은 충격이 클 겁니다. 더구나 경기 일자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일 중국인뿐만 아니라 베트남인들도 가장 중시하는 명절인 춘제 당일 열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